여러분 추석 즐겁게 지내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걸 여러 가지로 표현해요. 가령 인생은 일장춘몽이다. 따뜻한 봄날 노곤해가지고 잠을 자다가 재밌는 꿈을 꿨는데 눈 떠보니까 꿈이야. 이게 인생이 꿈과 같이 이렇게 지나간다 하는 뜻인 줄로 생각해요. 초로 인생이란 말도 해요. 아침에 이슬이 맺혔는데 해가 뜨니까 이슬이 없어지고 말았어. 인생이 보이다가 없어지고 마는 게 인생이다. 허무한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영료 과객이란 말도 해요. 나그네와 같이 길 가는 나그네다. 자기 집은 따로 있고 영원한 집이 있고 세상에 와서 살다가 나그네로 살다가 본향으로 간다. 그런 뜻이에요. 인생을 가리켜 고해라는 말을 해요. 험한 바다. 이 험한 바다에 말하자면 우리는 일엽편주와 같이 조그마한, 말하자면 존재가 없잖아요. 큰 넓은 바다에 조그마한 배 하나가 아무 존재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 인생은 약한 존재다. 그런데 이 험한 바다를 건너가야 한다. 요게 오늘 주신 말씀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항해할 수 있나 하는 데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는 말은 아들이 꼭 성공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아니겠어요? 목회에도 성공하기를 바라고 인생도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말씀인데, 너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인생의 바다를 성공적으로 항해하는 비결은 두 가지인데 믿음과 착한 양심이에요. 세상에 넓은 바다에 많은 배들이 오고 가는데 거기서 풍랑에 가라앉는 배도 있고요. 또 배끼리 부딪혀가지고 깨져가지고 그 파편이 이 넓은 바다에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돈 많던 사람도 파손했어요. 권력 있던 사람도 파손했어요. 공부 많이 한 학자도 파손했어요. 경험 많던 사람도 파손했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 인생 항해에 성공할 수 있느냐? 믿음과 착한 양심이에요. 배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앞으로 나가는 강한 추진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노를 저어서 나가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는 바람을 이용해서 돛을 달아가지고 나가지 않았어요. 지금은 엔진을 통해서 프로펠러를 돌려가지고 그것이 뭐 나무든 연탄이든 기름이든 요새 말하면 원자력이든 이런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앞을 향해 나가요. 근데 이 추진력만 가지고는 안 돼요. 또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곧 지남침이야. 나침반이야. 믿음.
인생의 바다를 성공적으로 항해하는데 꼭 필요한 것은 강한 믿음이에요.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믿음이 있어야 인생을 성공적으로 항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을, 믿음이 강한 사람은 추진력이 강해요. 적극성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 말씀했어요. 믿음대로 된다. 크게 믿으면 크게 성공해요. 적게 믿으면 적게 성공해요. 없으면 망해요. 큰 믿음 가지라. 예수님도 언제나 믿음 있는 사람들로 네 믿음이 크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칭찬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반면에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믿음 없는 사람은 책망했어요. 그러므로 인생을 성공적으로 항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의 강한 추진력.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 믿음대로 돼요. 그러므로 믿음 있는 사람은 언제나 적극적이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산다. 바울이 뭐랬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도 말씀했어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한다 하는 말하고는 달라요. 나는 돈이 있으니까 돈의 힘으로 한다? 아니에요. 나는 권력이 있으니까 권력의 힘으로 한다? 아니에요. 나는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학력으로 한다? 아니에요. 믿음! 그러므로 믿음 있는 사람은 언제나 적극적이요, 승리해요, 쟁취해요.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느냐? 천만에 똑같이 어려움을 당해요. 바다 보세요. 아무리 조용한 바다라고 하지만 가까이 가보세요. 물결이 계속 계속 달려오잖아요. 어떤 때는 지난 주간에 일어난 큰 말할 수 없는 큰 태풍이 일어나서 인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이런 모든 어려움들이 오는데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하는 게 중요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가지 않았어요? 그러면 약속한 땅이라고 해서 그저 신작로로 그저 고속도로 가지고 그저 미끈하게 그냥 나갔느냐? 절대 그렇잖아요. 그 약속의 땅을 향해 나가는 과정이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제가 가끔 이야기합니다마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열두 지파가 있는데 젊은 사람 열두 사람을 택해서 약속한 땅, 그 허락한 땅을 한번 들어가 보라 그러지 않았어요? 꼭 같은 기간에 사십 일 동안에 다 가보고 와서 나올 때 샘플을 가지고 나오는데 열두 사람이 꼭 같은 기간에 꼭 같은 곳에 가서 다 보고 나와서 보고하는데 보고하는 결과가 어땠어요? 완전히 달랐어요. 열 사람은 그 가리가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런 광야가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포도가 열리고 이런 석류가 열리는 땅 아닙니까? 이렇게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좋긴 한데 못 들어갈 땅이에요. 그 땅에 가보니까 험한 건 말할 것도 없고 거기 사는 사람을 보니까 아낙자손이 사는데 키가 장대한데 우리는 막 그 사람이 보면 메뚜기를 볼 거예요. 못 들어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말, 좋다, 애들 말대로 좋다만 거 아니에요. 좋긴 한데 못한다면 의미가 있어요. 그림의 똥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절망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막 대성통곡하고 난리가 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두 사람이 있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이 너무 안타까워서 옷을 찢으면서, 여러분 분명히 들으세요. 조금 전에 열 사람이 보고한 말은 그저 보고 느낀 대로만 말한 것뿐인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으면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읍시다. 저들이 키가 큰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저들을 지키던 신이 떠난 지 이미 오래예요. 저희는 우리의 먹이에요. 밥이에요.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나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거 보세요. 똑같은 환경, 똑같은 조건 가운데서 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은 안 됩니다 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차이는 믿음 있냐 믿음 없느냐 하는 겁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은 눈으로 본 대로 그죠. 안 됩니다, 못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있는 사람은 우리 힘 가지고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뭐예요? 할 수 없는 걸 하는 게 믿음이에요. 계산해서 나오는 대로만 하는 건 과학이에요. 신앙은 과학을 초월해요. 과학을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초월해요. 그게 기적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어떻게 건넙니까? 배 타고 건넜습니까? 다리 놓고 건넜습니까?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서라 했더니 그 요단강에 들어서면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믿고 발을 들어놓았더니 철철 흘러 넘치는 요단강물이 쫙 하고 갈라지지 않았어요. 기적 아니에요. 여리고성 난공불락의 도성이에요. 그러면 그가 다 구멍을 뚫고 다이나마이트를 넣고 폭파시켜라 그랬나요? 아니에요. 매일 한 바퀴씩 돌라. 엿새 동안 그렇게 돌라. 그리고 나중날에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소리쳐라. 열세 바퀴 돌라. 열세 바퀴 돌아서 어떻게 됐냐는 말이에요. 여섯 말 쏘와 어떻게 됐냐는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저들이 믿음으로 하나 하는 걸 시험해 본 거예요. 하나님은 안 막 돌지 않고도 파괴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열세 바퀴 말하자면 뭐예요? 온전한 순종으로 믿음으로 열세 바퀴 돌리는 대로 돌고 소리쳤더니 그 난공불락의 도성이 와르르 하고 무너진 거 아니에요. 소리가 커서 무너졌어요? 아니에요. 믿음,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믿음으로 역사가 일어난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 가운데요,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믿는 사람도 어려움 당해요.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을 오버컴해야 돼요. 극복해야 돼요. 이겨나가야 돼요. 이게 승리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대조적인 강자와 약자와의 관계를 말할 때 골리앗과 다윗이란 말하죠. 골리앗은 백전노장 아니에요. 싸워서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키가 장대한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어린 목동이에요. 전쟁 경험이 없는 사람이에요. 양치기 하던 소년이에요. 무기도 무기 될 게 없어요. 사울왕이 주는 무기 감당 못, 무기 하나 총, 칼날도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을 정도로 약한 어린아이 아니에요. 그래서 뭘 갖고 나갔어요? 물맷돌 준비해 갖고 나가지 않았어요. 골리앗이 소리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항오에 숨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어린아이가 하나 나와. 막대기를 들고 나와. 그러니까 골리앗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laughs> 야, 너 나를 뭘로 알고 그러냐? 날 뭐 개로 알았느냐? 막대기를 들고 나오기. 그때 전쟁 역사상 가장 유명한 말을 다윗이 했어요. 너 골리앗 분명히 들어. 너는 백전노장이라고 자랑하고 과시하지만은 전쟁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는 것을 내가 오늘 너로 하여금 보여주마. 준비했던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의 이마를 향해서 치는데 명중해서 그 자리에서 죽지 않았어요. 그러면 다윗이 전쟁 경험이 많아 이겼어요? 다윗의 키가 커서 이겼어요? 다윗의 무기가 좋아 이겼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해서 이긴 거 아니에요. 분명히 들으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주 안에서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바울은 간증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더구나 믿음 있는 사람은요, 범사에 감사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은 환경이 좋으면 감사하 좋다 그러고 또 감사는 안 해요. 내도 내가 운이 좋지, 내 능력이 있지 그래요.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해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과 감사는 한 수레의 두 바퀴와 같다. 믿음 있는 사람은 감사. 감사할 조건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아까 여러분한테 여러분 추석 잘 행복하게 지내셨죠? 하고 내 여러분 예 그랬는데 얼마나 좋아요. 어떤 분은 추석이 별거 그 배부른 사람이나 감사하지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어려운 가운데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거 우리가 인정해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거, 이게 우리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감사할 조건을 찾으면 얼마든지 있어요. 내 생활이 좀 어려워요. 사업이 곤경에 빠졌어요. 그러나 내가 지금 건강하게 몸을 가지고 살아있다는 걸 생각하면 이거 돈 주고 살 거예요? 감사하잖아요. 내가 어제 성묘를 가느라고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차를 타고 운전해서, 우리 제가 동탄에 사는데, 아, 동, 저, 동백에 사는데, 거기서 저 파주까지 가려면 두 시간 한 십 분 걸리는 어디까지 걸리는데, 내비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실제 가다 보니까 차가 꽉 막혀가지고요, 세 시간이 걸렸어. 그래서 왕복 여섯 시간 운전을 했어요. 그런데 보통 같으면 그 차 막힌 거 보면 에이씨, 짜증이 나고 그러자. 이거 뭐 차가 막혀서 어떡하나 짜증내죠. 아니, 생각할 듯이야. 가만 생각하니까 한국에 있대 이렇게 이렇게 차가 많아가지고 너무 감사하잖아. 언제 이렇게 한국이 이렇게 좋아졌나? 그저 차가 길에 꽉 차서 감사하잖아요. 이게 감사하려면 조건을 찾으면 얼마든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믿음. 적극적으로 살지 소극적으로 살지 마세요. 긍정적으로 살지 부정적으로 살지 마세요.
여호수아 갈렙은 우리가 기억하고 역사에 남은 인물이 됐지만 나머지 열 사람 부정적인 사람들, 소극적인 사람들은 이름도 기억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성공적으로 항해하기 원하세요? 강한 믿음을 가지세요. 그 땅을 차지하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뿐입니다. 그리고 착한 양심을 가지라 그랬어요. 양심처럼 귀한 게 없어요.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짐승한테는 양심이 없어요. 사람한테만 양심을 줬어요. 양심이 뭐예요? 성경에 보면 마음의 율법이다 그랬어요. 마음의 법이에요. 양심이란 말을 영어로 conscience라 그래요. 이 말의 어근은 라틴 말에서 나왔는데 con이란 말, 함께한다 하는 말, scientia라는 말, 본다 하는 말이에요. 여기 합성해서 conscience라는 말이 됐는데, 그러니까 함께 본다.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보는 눈이 곧 양심이에요. 그러므로 양심은 우리가 잘할 때 칭찬해요. 너 잘했다. 다른 사람이 욕을 하고 별의별 말 다 해도 가책이 없어요. 왜? 내 양심이 바로 살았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요셉 보세요. 보디발의 아내가 참 불륜의 이런 제안을 했지만 내가 어떻게 사람들은 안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런 죄를 지을 수 있나 해서 뿌리치고 도망갔잖아요. 뿐 아니죠. 세상 사람들 같았으면 꼭 먹고 알 먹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요셉은 안 그랬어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런 범죄를 할 수 있나 해서 막 도망갔어요. 옷을 벗어놓고 도망갔어요. 왜? 여자가 옷을 잡아당기니까. 요셉이 똑똑한 사람이에요. 내가 이렇게 도망가면 어떤 보복이 있을 거라 하는 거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차라리 이런 보복을 당해도 내 마음이 양심이 편해야지. 아니나 다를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요셉 변명하지 않았어요. 감옥에서 몇 년 있었어요? 십삼 년 있었어요. 그러나 보세요. 요셉은 마음이 편안했어. 차라리 죄를 짓고 세상으로 윤택하게 사는 것보다 범죄하지 않고 고생하면서도 내 양심이 편한 게 좋겠다 하는 편을 택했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재밌는 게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십삼 년 동안 감옥 안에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했다. 너 잘했다. 그렇게 성경 읽어보세요. 요셉이 뭐 감옥에 들어가서 억울하다고 변명하고 원망하고 뭐 그랬어요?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늠름하게 살았어요. 내가 요셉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요셉의 얼굴은 환했을 것 같아요.
양심이 편안하니까. 그러나 죄를 지면요, 양심이 가책해요. 다른 사람이 칭찬하고 뭐 존경한다고 그러고 뭐 영광을 돌리고 하지만 양심은 괴로워요. 전에 셰익스피어가 쓴 맥베스라고 하는 단편 소설 있잖아요. 거기에 맥베스 장군하고 뱅코 장군이 라이벌인데 뱅코 장군이 맥베스를 암살을 시켰어요. 그래서 자기가 왕 자리에 올라갔어요. 모든 사람들이 왕이라고 존경하고 대접하는데 뱅코 장군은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 자꾸 맥베스 장군이 자기한테 나타나는 걸 봤어. 그래서 아! 막 소리친 거야. 옆에 사람들이 놀리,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왜 그래요? 양심이 가책을 해서 그런 거예요. 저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 여러분 기억하지요? 그가 무슨 책임 맡았었어요? 회계. 똑똑하고 정확하고 틀림없는 사람이니까 회계 직분 맡겼어요. 돈 만지고 하라고. 그가 예수를 돈 주고 팔지 않았어요. 돈은 생겼지만 양심이 편안했어요? 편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결국 자기가 목매달지 않았어요. 극단적인 결정하지 않았어요. 양심이 괴로우면 그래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축복받아서 에덴 동산에서 달마다 열리는 과일을 먹고 살다고 참 많은 축복을 받아서 모든 거 다스리고 너희가 행복하게 영생해라 그랬는데, 그러면서 저 가운데 있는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따먹는 정령 죽으리라 그랬는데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이걸 따먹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명령 어기지 않았어요. 죄 짓지 않았어요. 죄 짓고 그랬어요. 동산나무 뒤에 숨으리라. 누가 찾는데 찬 사람 없는 두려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동산나무 뒤에 숨는다고 그랬어요. 그 숨는 게 숨는 거예요. 또 어떻게 했어요? 앞에 뭐 안 보이던 게 보이니까 무화과나무를 따가지고 앞에 치마를 둘렀다 그래. 난 이 대목 읽을 때마다 난 혼자 웃어요. 야, 인간이 죄지면 이렇게 미련하구나, 어리석구나. 그 무화과나무 앞에 담고 이거 얼마나 갈까 이거, 이거. 두세 시간 못 가서 불 꺼다가 미련해, 불 꺼다가 미련해. 죄는요, 가리우려고 하지만 드러나요. 인간이 범죄하면 괴로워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대로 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죄 짓고는 가리우려고 그래요. 거짓말.
거짓말하고 내가 거짓말했다는 사람 봤어요? 나 요새 그 뉴스 가끔 보다 어쩌 기분 나빠서 끄고 나는데 정치 지도자라는 사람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 나고 모르는데요? 그 사람 모르는데요? 아니, 함께 일하던 사람을 모르면 정신 나간 사람이지. 같이 골프 치고 같이 밥 먹고 며칠씩 지냈다는데 난 모르는데요? 이 말이 돼요? 가령 여기 최요한 목사님을 내가 그분을 안다 하게 되면 내게 불이익을 당하게 됐어. 그때 목사님, 최요한 목사님 아시지요? 나 모르는데요? 말이 돼요? 그 인간이에요? 거짓은요, 아무리 가려보세요. 무화과를 앞에 치마로 했던 게 드러나는 것처럼 드러나요. 두고 보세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거짓이에요. 내놓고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넌 그 사람 존경한다고 했는데 뭐 그러고 보니까 뭐 정말 존경하는 줄 알아? 이게 말이 돼요? 가령 목사가 여러분 내가 사랑합니다 그랬어요. 그 어디 가서 내가 거기 가서 내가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사랑하는 줄 알아? 말이 돼요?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거짓말하지 마라. 어떤 사람 그래요. 아니, 사람이 살면서 거짓말 안 하고 어떻게 살아? 한 번 하면 두 번 하게 되고요. 두 번 하면 세 번 하게 되고요. 흰 수건을 검은 물에 갖다 던지면 단번에 까매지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세 번 던지고 하다 보면 검해져요. 그래서 성경은 이걸 양심이 마비됐다 그래요. 마비되면요, 흰 걸 검다고 그러고 검은 걸 희다고 그래요. 막 우겨대요. 이걸 말하자면 인면수심이라 그래요. 얼굴이 사람이지 마음은 짐승 같아. 짐승이 양심에 가책받아요. 짐승이 뭐 잘못하고서 밤새 끙끙하면서 밤새워서 잠 못 자고 뒤척뒤척한 짐승 봤어요? 없어요. 그러나 사람은 죄를 범하면 양심의 가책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양심의 소리는 크게 들리는 게 아니에요. 지남침은 내가 자세히 보고 그대로 따라야지 어길 수 있어요. 동을 향해 가라고 가르치는데 동을 향해 가면 되지만 서를 향해 갈 수도 있어요. 그건 내가 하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말라 하는데 듣지 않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결과는 내가 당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적인 양심이 있습니다. 세상의 양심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다 양심대로 산다고 하지만 제대로 된 양심이 아니에요. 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세상에 도덕군자라고 하는 사람도 따지고 보면 다 구부라져 있어요. 그러기에 성경은 말해요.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곧 하나도 없다. 우리 다 구부러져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바른 양심을 가지나? 양심은 말하자면 의로운 건데, 의라는 말을 히브리 말로 제덱이라고 그래요. 이 제덱이라는 말은 직선이란 말이에요. 곧단 말이에요. 직선이란 말은 기하학에서 양 정점 사이의 최단거리예요. 그러면 어떻게 직선을 그을 수 있나? 내가 서로를 그냥 그으면 다 구부러져요. 비교적 어떤 사람은 곧게 걷는 사람도 있지만 따지면 구부러졌어요. 차이가 있지. 그러나 절대적으로 직선을 걷는 방법이 있어요. 직선으로 된 자를 갖다 놓고 그 자 따라서 그으면 좀 서투러도 다 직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절대적인 의, 절대적인 양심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시편 백이십팔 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행하는 대로 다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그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행하게 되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여호수아에는 말씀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 항해를 원하세요? 강한 믿음. 그래서 여호수아를 여호수아에서 마지막에 보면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주셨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그대로. 세상 사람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지만은 그대로 살았더니 성공했어요. 약속의 땅을 차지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이 험한 바다를 성공적으로 항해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 풍파 많은 세상을 주님 주신 믿음 가지고 주님 주신 양심 가지고 승리하며 성공하는 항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